안녕하세요, 대식구입니다. 오늘의 메뉴는요, 묵은지 등뼈찜과 등뼈탕입니다. 등뼈는 저희 대식구 가족이 좋아하는 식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등뼈를 찬물에 2시간 담가서 핏기를 제거했고요. 등뼈 2kg 정도 준비했고요. 월계수잎과 된장을 넣어서 애벌로 삶을 거예요. 묵은지 김치찜에 들어가는 양념입니다. 김치 재작년에 담은 김장김치고요. 후추, 맛술 조금씩 들어가고 고춧가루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고추장 1큰술, 진간장 3큰술, 설탕 반 큰술, 생강 조금 들어가요. 등뼈가 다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요. 월계수잎과 된장을 넣어서 한번 살짝 삶을 거예요. 불순물들이 너무 많이 나왔죠? 지금 끓고 있는데 이 처음 애벌로 삶는 거는 겉면만 익을 정도로 삶으시면 돼요. 제가 빨리 불을 끄고 씻어볼게요. 깨끗이 씻은 등뼈예요. 이 등뼈를 다시 냄비에 넣고 등뼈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 이번에는 고기를 푹 삶을 거예요. 여기에 준비해놨던 생강 반 큰술 넣고요. 후추 넣습니다. 맛술도 조금 넣어주세요. 굵은 소금 반 큰술 정도 넣습니다. 이제 살살 끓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떠오르는 거품은 살살 걷어주세요. 고기가 어느 정도 푹 익어야 돼요. 그래서 많이 끓여야 됩니다. 등뼈를 삶는 동안 부추전을 구웠거든요. 먹고 기다리겠습니다.
막걸리 아니에요. 쿨피스예요.
엄마, 어제 간장도 이거 고추장아찌 한 거야?
아니요, 어제는 마늘종장아찌. 맛은 비슷하지?
응.
맛있어?
응.
배고파서 맛있나?
아, 진짜 여기가 아파. 아, 나 빨리 감자탕 먹고 싶어. 나 감자탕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엄마?
오늘 감자탕 아닌데?
뭐야?
오늘 묵은지 등뼈찜이야.
진짜? 김치찜 같이? 난 그냥 등뼈를 좋아해.
지금 등뼈가 뽀얗게 우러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1시간 정도 삶았어요. 이렇게 뼈가 보시면 살짝 분리돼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 등뼈는 살이 뼈에서 잘 떨어질 정도로 삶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먹기도 편하고 맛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김치찜 할 거 빼보도록 할게요. 요거 나머지는 등뼈탕을 할 건데요. 등뼈탕은 크게 할 게 없어요. 요게 푹 끓여가지고 파만 얹어서 먹을 거예요. 등뼈에 살짝 간을 해줄게요. 생강, 설탕. 냄비에 고기를 넣고 묵은지를 넣을 거예요. 김치 국물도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찌면 되는데요. 국물이 너무 없으면 오랫동안 찔 수가 없거든요. 저는 여기 뼈국물을 넣어서 졸이도록 할게요. 국그릇으로 한 그릇 정도 넣어주세요. 물도 추가해주세요. 센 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중불로 바꿔서 끓여볼게요. 끓기 시작했습니다. 중약불로 줄여서 은은하게 익힐게요. 끓이면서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물을 추가해주면서 끓이시면 돼요. 여기에 들기름이 있으시다면 들기름을 조금 넣어주세요. 김치를 넣고 한 1시간 정도 찐 상태예요. 마무리 해볼게요. 저는 중간에 물을 한 컵 정도 더 넣었고요. 찜이라 해도 이렇게 물이 조금 자작하게 있는 걸 좋아해서 넣었습니다. 김치찜 하면서 계속 끓인 등뼈인데요. 이것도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묵은지 등뼈찜과 등뼈탕이 완성됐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